안녕하세요. 꼬마농부네예요. 지난 가을 텃밭에 심은 파를 수확해 먹고 파뿌리를 잘라 거실 창가에 심어두었어요. 쑥쑥 자라 다시 한번 잘라 먹고 나니 이렇게 꽃대를 올리기 시작했어요. 파꽃이 활짝 피어났어요. 실내 텃밭에는 벌과 나비가 없으니 손으로 톡톡 건드리며 꽃가루가 떨어져 수정이 되도록 도왔어요. 파꽃을 자세히 본 적 있으신가요? 의외로 굉장히 예쁜 꽃이에요. 파꽃 몇 개는 수정에 성공했는지 드문드문 초록 알맹이가 생겨나고 있어요. 씨앗 몇 개가 여물어가는 중이에요. 자세히 보면 하트 모양이에요. 꽃대가 힘없이 고개를 떨구어 실로 묶어 고정해 주었어요. 생생하던 파꽃이 이렇게 사그라지고 드문드문 까만 씨앗이 보여요. 야외에서 키우는 파는 벌과 나비가 쉴 새 없이 날아들어 까만 씨앗이 빼곡하게 들어차는데 이번에 실내에서 키운 파는 아주 소량의 씨앗만 생겨났어요. 까만 씨앗이 반갑네요. 씨앗이 얼마나 생겼는지 세어볼게요. 화분에 심은 파 뿌리에서 씨앗 일곱 립을 얻었습니다. 파 씨앗도 한번 심어봐야겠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